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금리 인하 기다리는 월가 강달러 마침표, 강달러에 숨죽이는 신흥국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 연준이 한국 시간 28일 새벽 이틀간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FOMC 회의를 끝내면서 정책 성명서를 통해 기준금리 인상을 발표했습니다. 연준은 이 정책 성명서에서 미국의 기준금리인 연방기금 자금 이자율을 0.75%p 올린다고 발표를 했죠. 이에 따라 미국의 새 기준금리는 2%에서 2.25%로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뉴욕 증시에서는 금리 인상이 아닌 금리 인하에 베팅하는 투자자들이 급속히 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는 금리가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국에는 금리를 내릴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연준의 FOMC가 두 달 연속 자이언트 스텝의 고강도 긴축을 단행하고 있는 가운데 조만간 금리 인상의 시대가 끝나고 다시 금리 인하의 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게 뉴욕 증시의 진단입니다. 연준의 FOMC giant step 금리 인상이 이번으로 끝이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이 이후에 FOMC를 보면 0.5%p 정도, 0.75%까지는 못 올린다라는 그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 증시 일각에서는 울트라 스텝이 비껴나갔다라는 사실을 더해서 이제 금리 인하의 시대가 온다라는 소식에 환호하고 있죠. 이에 나스닥의 다우지수, 국채금리, 달러의 환율, 그리고 국제유가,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등 가상화폐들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모두 다 요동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알아볼 내용, 금리 인상 기다리는 월가 강달러 마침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달러 지수인 DXY의 추이를 지금 보면 지금 달러가 계속적으로 강해져 가고 있죠. 그런데 전국에는 강달러의 시대가 곧 끝날 것이 아니냐. 물론 반대 여론도 있습니다. 이 반대 여론까지 한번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8일 뉴욕 증시에 따르면 월스트리트저널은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 특집 기사에서 미국 월가의 투자자들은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연말까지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이어간 뒤에 2023년 상반기 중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라는데 베팅하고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죠. 월스트리트저널 이와 관련해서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한 연준의 고강도 금리 인상이 결국에는 미국 경제를 침체로 몰고 갈 것이며 이것이 결국은 침체 때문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는 분위기를 전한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보다 경기 침체가 더 큰 걱정거리가 되면 연준이 빠르게 금리 인하로 통화 정책의 기조를 변경할 수 있다라는 예상이에요. 올해 말까지는 계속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라는 게 지금 뉴욕 증시의 입장이라는 거죠. 그러나 내년 초에 가서는 결국에는 이 지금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시중에 빠져나가는 그 유동성 자체를 틀어쥐게 되는 것이거든요. 틀어쥐게 되면 결국은 이것은 돈이 안 돈다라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전부 다 위기감을 느꼈던 이 서민들이 돈을 안 쓴다, 안 쓰기 때문에 결국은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이 나오는 것이죠. 월스트리트저널은 투자자들이 내년 중순 연준의 변심에 베팅하고 있다는 사실, 그것은 뉴욕 증시의 국채금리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뉴욕 증시에서 3%를 넘던 10년물 미국 국채금리가 꾸준히 낮아져서 최근에는 2.7%대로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이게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저기 investing.com에서 제가 찾은 것입니다. 지금 6달 기준으로 지금 보면 2월 달부터 봐요. 2월 달부터 보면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갔다라는 거죠. 10년물 국채가 올라갔다가 지금 2022년 지금 6월 달이죠. 6월 27일 기준으로 이렇게 거의 고점을 찍었다가 지금 한 이 정도가 한 3.5 정도 될 것 같아요. 3.5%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게 꾸준히 하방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달을 기준으로 해서 결국은 금리 인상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라고 본다라는 거죠. 미리 반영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2022년 5월 27일 이후에 두 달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라는 그런 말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10년물뿐만 아니라 초단기 대출 금리인 OIS, Overnight Index Swap 등 금리 파생 상품의 동향도 비슷합니다. 자, 지금 오버나이트라고 그러잖아요. 일일물이거든요. 하루 동안 돈을 빌리는 것을 말을 하는데 이 OIS Index Swap을 먼저 알려면 오버나이트 레이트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됩니다. 자, 오버나이트 레이트라는 것은 정말 말 그대로 단 하루 동안 오버나이트 동안 돈을 빌리거나 빌려줄 때 받을 수 있는 이자율을 말하는 게 오버나이트 레이트입니다. 그리고 이 오버나이트 레이트를 가지고 이 ETF를 만드는 것이 OIS라는 파생 상품이죠. 그래서 OIS라는 것은 Overnight Index Swap이라는 것은 말을 하는데 약속한 기간 동안, 그래서 이 짧은 기간 동안 오버나이트 레이트를 평균 기간으로 정해주는 스와프, 보통 3개월 그리고 6개월 정도를 지금 기준으로 잡아요. 단순히 예를 들면 3month OIS rate와 같은 경우는 2.5%이고 6month OIS rate가 2.75%라고 가정을 한다면 시장이 기준금리를 볼 때 앞으로 6개월 동안은 소폭 상승할 것이라는 예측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볼 때 지금 어떻게 돼요? 3% 미만으로 떨어졌다라는 것을 지금 본다라는 거죠. 이 OIS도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말하느냐?
지금 현재 기준금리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OIS의 기준금리 상품이 10년물인 미국 국채금리와 비슷하게 하향 곡선을 그린다. 하향 곡선을 그린다라는 것은 결국은 미래의 시장의 기준금리가 낮아질 것으로 예상한다라는 거죠. OIS가 높아져가는 추이를 보게 되면 이것은 기준금리 자체가 높아질 것을 의미하는 건데 하방 곡선을 그리게 되면 이것은 결국은 낮아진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뉴욕 증시의 이러한 파생 상품의 투자 동향을 미뤄볼 때 투자자들은 연준의 FOMC가 두 번째 기준금리 0.75%p 인상에 이어서 연말까지 한 3.3% 수준까지 인상한 뒤에 2023년 6월께나 금리 인하를 나서서 지금 2024년 중순까지 기준금리를 지금 2.5% 정도, 지금 10년물과 같은 경우는 한 2.7% 정도 나오고 있죠. 2.7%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 2.5%로 낮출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결국은 오르긴 오르지만, 지금 현재는 오르긴 오르지만 결국은 내년 하반기, 내년 초순 중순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떨어져서 한 2.5% 수준까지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한다는 겁니다. 연준의 FOMC는 과거에도 금리 인상으로부터 1년도 지나지 않아서 다시 금리 인하로 선회한 적도 여러 번 있다라는 게 이것에 무게가 실리는 것이죠. 클린턴 대통령 시절이던 1990년대 중반 연준이 1995년 2월까지 기준금리를 총 3%포인트까지 높였다가 같은 해 7월 금리 인하로 돌아선 바가 있습니다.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25일 돌발 변수가 없다면 한국의 국내 소비자 물가 상승세가 이르면 9월, 늦으면 10월을 정점을 찍을 것이다 예상을 했어요. 이것은 다시 말하면 한국의 물가 상승세가 이 9월이나 10월 정도 정점론 지금 예상을 한다면 미국의 물가 정점론도 이와 비슷할 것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9월이나 10월 정도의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보게 되는 거죠. 우리는 미국과 거의 비슷하게 가기 때문이죠. 또한 한국의 금리도 마찬가지로 조만간 정점을 치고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 금리와 같이 연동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금리가 내려간다라는 그런 의미는 미국의 금리도 당연히 내려간다라는 그런 의미와 똑같이 받아들이면 됩니다. 추경호 부총리는 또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한미 간 금리가 역전되더라도 자금이 대거 유출할 가능성은 적지만 모든 가능성을 대비하면서 유사시 필요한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생각보다 미국의 금리가 오르더라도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지 않을 것이다라는 게 대부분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추 부총리는 이날 정부 세종청사에서 기자간담회에서 현재 유가 흐름과 여러 상황을 보면 9월 말 또는 늦어도 10월까지 물가 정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같이 미국과 연동해서 보면 됩니다. 다 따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미국도 마찬가지로 9월 말이나 10월 초쯤에 이 금리가 물가 인플레이션이 꺾인다. 그래서 연말까지는 물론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를 계속 올릴 수 있지만 인플레이션이 꺾이고 경제 회복이 불능한 상태까지 되면 미국도 어려운 상황이 되기 때문에 다시 돈을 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죠. 뉴욕 증시의 일부 투자자들은 내년 6월을 전후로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데 베팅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까지는 금리는 오른다. 일단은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빅 스텝이나 giant step이나 울트라 스텝은 더 이상은 없다. 0.75%포인트 오르, FOMC가 한 두 번 정도 더 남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그래서 차기 두 번의 FOMC에서 지금 어떻게 보냐면 더 이상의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울트라 스텝이나 그 자이언트 스텝으로 가지는 않을 것이다. 많이 가야 0.5%포인트 정도 올라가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보고 있죠. 공격적인 금리 인상으로 미국의 경기가 침체에 빠지면 연준은 어쩔 수 없이 내년 6월을 전후해서 다시 금리를 인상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긴축 정책이 지속되는 사이 높아질 침체, 말하자면 경기 침체 말하는 거예요. 침체 위험이 연준이 끝까지는 간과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자, 미국의 연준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인플레이션 반드시 잡는다. 국가 경제 발전이 우선이 아니라 인플레이션을 먼저 잡아야 된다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다 보니까 유가가 잡히고 있어요. 오히려 유가가 잡히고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 현재 이번 달에 또 유가가 오른 상황이에요. 오른 상황이지만 이 오른 상황이 많이 가지는 않을 것이라는 판단도 갖고 있죠. 이렇듯 달러의 거침없는 상승세를 이어간 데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보는 것은 연준의 긴축 가속. 연준이 긴축 가속을 할 수 있는 것은 뭘 가지고 할 수 있냐면 금리 인상. 그래서 이걸 다시 말하면 연준의 금리 인상. 그래서 big step, giant step과 같은 금리 인상. 그리고 두 번째로 보는 것은 우크라이나 사태라는 지정학적 이슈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특히 우크라이나 사태의 지정학적 이슈는 뭘 끌어올렸다? 유가를 끌어올렸다. 지금 현재 가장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은 유가인데, 이 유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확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라보뱅크의 제인 폴리 외환 전략 책임자는 최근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유로존, 그래서 유로화 사용의 19개국과 영국의 경제는 침체에 진입할 것으로 보이고 세계 경제 성장률은 떨어지는데 이런 상황에서 당신이 달러를 파면 대체 뭘 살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지금 현재는 달러를 말고는 대안이 없는 상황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영국도 침체기에 들어갔어요. 유럽도 침체기에 들어갔습니다. 유럽과 같은 경우는 이전에 마이너스 금리였는데 이제 제로 금리로 바뀌었거든요. 0.5%포인트 올리면서 마이너스 0.5%포인트였던 것을 0%로 지금 바꾼 상황. 이러한 상황을 되면서 이전에 계속적인 유동성을 공급했었던 마이너스 금리를 통해서 손해를 보면서 돈을 계속 갖고 있는 그 자체가 손해예요. 손해를 보면서까지 유로화의 그 가치를 계속 하락을 시켰는데 이 가치가 제로 베이스에서부터 시작을 한다. 결국은 유로화 가치를 더욱더 높이는 역할을 했죠. 그러면서 유로화 가치가 더욱더 높아지니 어떻게 돼요? 지금 유로화와 달러화가 지금 가격이 붙어버렸죠. 유로화 가치를 시중에 풀었던 자금 자체를 완전히 틀어막다 보니까 경기는 죽어버리고, 경기가 죽어버리니까 특히 동유럽 정도 그리고 동남부 유럽들이 지금 상당히 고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강달러의 시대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죠. 모건 스탠리는 주요 중앙은행들이 연준과는 상반되는 통화 정책을 펼치고 있는 점도 해당국 통화 가치가 상대적으로 약세에 초래해서 달러를 밀어 올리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마이너스 금리와 통화 완화를 고집하고 있는 지금 일본은행과 같은 경우는 0포인트 아니면 마이너스 0.01% 정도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일본은행이 엔화 가치가 달러 대비 24년 내 최저치로 떨어졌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에너지 위기에 직접적인 피해를 보고 있는 유럽도 경기 침체 우려가 불거지면서 유로와 parity 등가 이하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지속되고 있는 긴축 정책으로 인해 높아질 침체 위험, 그래서 경기 침체 위험이 연준이 그래서 끝까지 간과하기는 어렵다라고 뉴욕 증시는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달러의 주요 지지 요인이었던 연준의 긴축 정책이었던 만큼 이러한 스탠스 변화로 달러 흐름이 강달러에서 약달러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후에 금리를 만약 낮추게 되면 다시 달러의 가치가 약해질 것이라는 거죠. 뉴버거 버만 선임 포트폴리오 매니저인 타노스 바르다스는 미국 경제가 일종의 성장 문제를 겪게 되는 순간 미국 달러는 방향을 바꿀 것. 그래서 미국이 경제 하락으로 인해서 금리를 낮추게 되는 그 시점에 미국의 달러는 강달러에서 약달러로 바뀔 것이라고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국제금융과 통화체제의 최고 권위자로 인정받는 미국의 경제학자인 UC 버클리 경제학과 교수인 베리 에이켄 그린은 26일자 파이낸셜 타임즈의 논평에서 미국 경제와 인플레이션이 후퇴를 하게 되면 연준이 긴축을 중단할 것이고 달러도 방향을 바꿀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안전자산 수요가 있기는 하지만 한국이나 캐나다, 뉴질랜드, 필리핀, 싱가포르 등이 긴축 속도를 높이면서, 다시 말하면 긴축 속도를 높인다는 것도 지금 한국을 예를 들면 한국도 지금 현재 미국과 같이 보조를 맞추면서 금리를 인상하고 있어요. 이렇듯 금리 인상을 통해서 긴축 속도를 높이고 있기 때문에 이 연준과의 격차가 줄어들 수 있고 미국의 침체 가능성도 커진 점 등을 달러 하락 전환에 힘을 싣고 있는 평가입니다. 이달 초 로이터가 실시한 조사에서도 애널리스트들은 향후 1년에 거쳐서 달러화 가치가 유로화 대비 8% 떨어질 것으로 점친 것이죠. 지금 현재 달러화가 유로화 대비 거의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한데 가치가 떨어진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 강달러에서 약달러 떨어진다 라는 것을 말하게 되는 것이죠. 인사이트 인베스트먼트 환율 솔루션 대표인 프란체스카 포르나사리는 1년 동안 눈을 감았다가 뜨면 달러 가치가 아마 내려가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다만 그 사이 달러 가치 변동성이 상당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브랜드와인 글로벌 포트폴리오 매니저인 잭 맥킨타이어도 달러의 비중 축소를 권고하면서 올해 20% 가까이 떨어진 미국 증시 때문에 경제가 부담을 느끼고 연준이 예상보다 빨리 긴축 사이클을 끝낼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과 같은 경우는 지금 긴축 정책을 지금 현재 내년이 아닌 전해년까지, 그래서 2024년까지 한다고 얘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전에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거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예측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다만 시장에서 달러 강세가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도 만만치 않아요. 물론 연준이 이렇게 금리를 올리는 것을 중단할 수는 있어도 이것 자체가 강달러의 달러의 기축통화, 달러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축통화의 위치가 더욱더 공고해질 것이라는 그런 의견이죠. 특히 단기 전망은 강세 지속이 압도적이며 긴축이 중단이 되어도 달러의 낙폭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제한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서 로이터 조사에서도 48명의 외환 분석가들 중 4분의 3인 37명이 달러가 앞으로 최소 3개월은 강세 흐름을 이어갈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는 어떻게 될까? 라는 거죠. 연준의 고강도 긴축 추진 전망이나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한 안전자산 수요가 달러 가치를 떠받칠 것이라는 판단이죠. 해당 응답자 중 19명은 3개월에서 6개월 달러 강세를 지속을 점쳤고 10명은 6개월에서 10개월, 4명은 최소 1년 동안 강달러가 이어질 것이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적어도 6개월에서 10개월, 그래서 내년 초까지는 강달러가 계속적으로 유지될 것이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4명은 최소 2년간 킹달러 전망을 제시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렇듯 달러 강세가 3개월도 못 이어질 것이라는 답한 응답자도 지금 11명에 불과했습니다. 50명이 넘는 숫자에서. 그 이유는 경기 침체 우려에도 단기에서 중기에 달러가 강할 수밖에 없다라는 전망은 경기 둔화가 미국 한 나라가 아닌 전 세계적으로 진행될 것이라는 기대에 근거합니다. 코메르츠 방크는 천연가스 위기가 촉발한 미국, 유럽의 침체는 통화 정책으로 간단하게 해결될 수 없는 문제, 더 깊고 장기간 지속될 것이라고 하면서 미 달러화가 이처럼 새로운 상황에서도 승자가 될 것으로 보는 게 논리적이라고 밝히고 있죠. TD증권도 유로화 강세 없이 달러 약세를 기대하기는 어려운데 현재는 유로화가 매우 고통스럽고 구조적인 변화의 한가운데 있다라고 하면서 유로화 가치가 85센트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달러를 지불하면 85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1유로에 85센트밖에 되지 않는 그런 유로 약세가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은 강달러는 여기 전문가들도 얘기하지만 내년 초까지는 지속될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경기 침체를 통해서 미국은 결국은 금리를 내릴 텐데 금리를 내릴 때 다시 강달러에서 약달러가 유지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강달러에 숨죽이는 부채 국가입니다. 미국의 달러의 초강세로 전 세계 국가들에게 비상이 걸렸습니다. 강달러가 유럽과 같은 선진국에도 영향을 주지만 가장 고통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그곳은 달러의 부채가 많은 나라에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국제금융협회 자료에 따르면 아르헨티나, 우크라이나, 콜롬비아와 같은 나라들의 달러 표시 부채는 자국 GDP의 20%가 넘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아시아와 유럽의 일부 국가는 그 비율이 2% 미만대에 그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시아와 유럽의 일부 국가들, 잘 사는 국가들은 지금 강달러여도 충분히 버티고 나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자국의 경제 구조가 취약한 emerging market일수록 강달러 현상에 쉽게 휘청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에 마르셀루 에스테바우 세계은행 글로벌 거시경제 무역 투자국장 역시 달러 표시 부채가 큰 나라, 모든 나라가 걱정거리라며 우려를 드러낸 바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금리가 올라가죠. 미국의 금리가 계속 오르면서 더욱더 강달러의 지속이 계속될 겁니다. 그러나 내년 정도 되면 이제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아니라 경기 침체가 문제가 돼요. 경기 침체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지금 현재는 금리를 낮출 것이다. 그러면 강달러가 약달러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